날씨 좋네. 한번 나가볼까? 짐 챙겼거든요. 어, 오늘 워킹 한번 다시 워킹을 한 두 번, 세 번 정도 했거든요. 어, 다시 한번 나갑시다. 날씨도 좋고 수온도 좋고 바람도 좋고 아무튼 이랬던 저랬던 좋았던 거야. 이제 막 나와가지고 어, 출발하려고 커피도 한 잔 말고 했는데 와, 되게 덥네. 아침 일찍 나왔어야 되나? 덥다고 낚시를 안 하는가? 가봅시다. 자, 일단 남해 들어왔습니다. 먼저 여기가 미조권인데요. 오늘 미조권에서 할 건 아니었는데 혹시나 또 지나가는 길에 그냥 지나칠 수가 없더라고요. 지나갈 때마다 여기 포인트가 자꾸 생각이 나더라고요. 재밌게 잘 했었던 여기서 기억이 있기 때문에 그냥 쉽사리 쉽게 못 지나치는 것 같아요. 많이 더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말수가 그렇게 막 됐었던 곳은 아닌데요. 그래도 오면은 어, 한 두세 마리, 뭐 세네 마리 이렇게 확률적으로 나오는 곳이라서 아, 여기를 그냥 지나칠 수가 없네요. 앞전에는 홀짝 해가지고 오른쪽으로 홀 걸려가지고 오른쪽으로 갔지만은 오늘은 홀짝 안 해요. 반대로 갈 겁니다. 자, 참 이렇게만 말아봤을 때 진짜 오징어 잘 나오고 할 것 같은데 막상 또 두드려 봐야 알겠죠. 이쪽, 그리고 이쪽, 마지막으로 이쪽. 뭐 한 이십 분, 이십 분, 이십 분, 이, 사, 육, 한 시간이면 충분하다. 한 시간도 길 수도 있습니다. 산란 시즌하고는 또 다르게 본 시즌 같은 경우는 어, 이 무늬오징어들이 금방금방 반응 안 해주면은 사실상 뭐 좀 어렵다고 봐야 되거든요. 참 올해 무늬가 좀 늦네요. 늦은 만큼 또 뒤에 가서 또 잘 나올지도 모르죠. 와, 찐다 쪄. 지금 이 시간에는 아이고 햇빛을 피할 데가 없, 없네. 지금 딱 이리 봤을 때는 어, 조류가 하나도 안 가네. 부유물만 겁나 많고. 첫 타자로는 어, 누가 들어갈래? 어, 핑크 마블 들어가자. 자, 채비 끝. 어, 팔구 어, 인터라인 가져왔고요. 어, 그리고 이천오백 번 합사는 영 점 육 호. 어, 제가 산란 시즌 때부터 계속 테스트 해오던 그런 이 합사거든요. 어, 물 빠짐은, 어, 지금 제가 몇 번을 썼는데도, 어, 조금 핑크색보다는 조금 덜해요. 이게 기본적으로 자주색으로 좀 진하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디게 빠지는 건지는 뭐 저도 사실 뭐 더 써봐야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전달해 드릴 수 있으니까 어 이제 어찌됐든 뭐 곧 음, 나 출시가 돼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핑크 마블 삼 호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케이, 척해. 야, 뜨겁다, 뜨거워. 안 따라온다 라고 하면은 조금 적당히 흔들어 보고 바로 뭐 이동. 입질, 오케이. 입질, 오케이. 한 마리 올라오네. 라인이 살짝 U자가 돼 있었는데 쭉 가져가네. 작지만 그래도 <laughs> 작지만 한 마리 했습니다. 얼마나 이쁘노. 제가 가려고 했던 저까지도 안 가도 되겠네. 따라왔다. 이렇게 뜨거울 때 나오지 마시고 오전 오후 어, 햇빛이 그늘이 조금 지는 거 어, 그런 쪽으로 택해가지고 가시는 게 아마 건강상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저의 뭐, 뭐 얄팍한 경험으로는 이게 에기가 바닥을 찍잖아요. 바닥을 찍으면요, 이렇게 한번 처음에 쳐올려 주라고 하잖아요. 이게 밑걸림을 헤어나오는 것보다는요, 살살 끌어도 밑걸림 안 걸리는 곳은 안 걸립니다. 근데 이게 살짝 쳐올리라는 것은 이 다음 연결 동작을 위해서 조금 쉽게 다음 연, 연결 동작을 위해서 살짝 끌어올려 주는 거지. 왜냐하면 텐션이 잡혀 있는 상태에서 액션을 바로 들어가려면 이게 각도가 잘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 들어 올려 가지고 여유줄을 내가 가지고 놀 만한 여유줄을 만든 상태에서 액션이 이렇게 들어가면은 더 쉽다 라고 저는 어, 이때까지 그걸 많이 느꼈습니다. 이거 바닥 찍고 나서 이렇게 한번 쳐 올린다, 이거는요, 어, 밑걸림 때문에 밑걸림을 헤어나오기 위해서는 어, 맞을 수도 있지만은 더 큰 문제는 이 다음 연결 동작을 위한 준비 단계라고 해야 될까요? 바닥 찍고 나서 쳐올린다고 해서 이게 바닥에 미끌림이 안 생기는 건 아니거든요. 이게 앞쪽에만 여들이 있지, 우리가 그 실질적으로 캐스팅을 해갖고 이십, 삼십 미터, 삼십, 사십 미터 날리면요, 어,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앞에는 있겠다. 뭐 한 사십 미터 이렇게 캐스팅 거리가 나오잖아요. 거기는 어, 홈통이 아닌 이상 이 앞쪽보다는, 앞쪽에 이 거친 여들보다는 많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바닥을 찍고 한번 쳐올린다 라는 것은 미끌림을 헤어나오기 위함보다는 이 다음번에 내가 액션을 주기 위함에 어, 살짝 올려준다, 여유줄을 가진다 라고 생각하면은 어, 더 이해하기 쉬울 겁니다. 텐션이 잡혔잖아요. 텐션 잡힌 상태에서 이렇게 어, 액션 뭐 들어가긴 한데 너무 부자연스럽죠. 이 텐션 잡힌 상태에서 이렇게 한번 살짝 들어주고, 요만큼 여유줄이 있잖아. 여유줄, 텐션이 없는 여유줄, 요걸 가지고 이제 내가 가지고 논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아마 이해가 더 빠를 것 같아요. 따라오는 것도 어, 두 마리 있었거든요. 어, 그 뒤로 지금 따라오진 않는데 그래도 무늬오징어가 어, 안 그래도 어제 그저께 이렇게 남해권에서도 팁런에서 몇 마리 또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이제는 어, 앞전보다는 조금 더 나아진 것 같습니다. 어, 나 제트스키 바나나 보트 시원하겠다. 어, 오징어는 있는데 입질을 잘 안 해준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어, 왔다. 아씨. 텐션 폴링보다는 애들이 프리 폴로 내려갔을 때 오히려 반응을 해줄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액션 후에 이렇게 여유줄을 감아들이지 말고 어, 조금 더 빠른 폴링을 한 번씩 주는 것도 어, 또 하나의 방법입니다. 통구이 되겠다. 통구이 되겠어. 갯바위 통구이 되겠습니다. 아까는 괜찮은 것 같던데 갈수록 더 더워지네. 배를 제가 몇 번 타기도 타봤는데 어, 또 이제는 조금 더 상황도 괜찮아졌기 때문에 어떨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어, 하여튼 뭐 지금 이 시점에서는 수심이 조금 낮은 것보다는 그래도 한 오 미터, 육 미터 정도 나오거나 혹은 조류가 적당하게 어, 우리가 에기를 드리프트 시킬 수 있을 정도가 되면은 어, 괜찮은 것 같아요. 뭐가 따라왔는데, 자, 오징어 한 마리 따라왔어요.
왔다, 오케이. 나이스. 자, 이 녀석은 따라와서 물어줬어요. 또 갑자기 또 가봐야 될 일이 생겨가지고, 어, 지금 바로는 안 갈 거고, 여기 옆에 좀 가가지고, 어, 한 두세 번 정도 좀 더 던져보고 가야 될 것 같네요. 낚시를 하고 있는데 낚시를 가자고 연락이 오네. 한 시간 반 정도 한 것 같은데, 한 시간 반? 자, 여기서 한 이십 분만 하고 퇴근. 에이, 뜯겠다. 가자, 가자, 가자. 낚시를 하고 있는데 낚시를 하러 가자. 아주 좋아요. 아, 이제 돌아갈 거 생각하니까 깝깝하네. 그래도 잊지 않고 여기를 와주니깐요. <laughs> 얼굴은 봤네요. 그래, 여기가 마리수는 안 돼도 확실하다니까. 아, 아, 해 뜰 때나 해 질 때 그때 나와야 되겠다. 와, 이거 이래가지고, 아, 여러분들도 너무 더운 시간대는 아, 좀 피해서 낚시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오늘 뭐 어쨌든 조금 더 돌아다녀 보려고 했는데, 어, 낚시를 하고 있는데 너무 기분 좋게 또 낚시를 하러 가죠. 그래서 어, 가야 될 것 같네요. 남해 무늬오징어는 이제 시작될 거라 봅니다. 조과가 조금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조금 이제 기대해봐도 되지 않을까, 아, 라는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오늘 이렇게 정보 전달해드리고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